칼라성경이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말씀 통해서 크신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 이백 찬송가 이백십 장으로 감사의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온성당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모든 것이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못돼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부회계로 수고하시는 소망교회 신양선 목사님께서 헌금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영혼 구원하는 제자교회가 세워지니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오늘 세워진 하나님이 친히 설계하시고 주님의 피로 세워지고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가 세워져서 우리는 지체된 사명을 감당하겠사오니 하늘의 능력과 권능으로 무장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는 언제나 희생과 헌신과 충성과 복음과 사랑으로 세워지고 든든해지는 줄 믿나이다.
주님. 아멘.
오늘 우리는 제자교회를 세우며 순서에 따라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힘을 다하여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예배할 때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보화와 응답과 성령의 일하심을 통하여 치료와 감동과 축복의 문들이 열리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생명의 위대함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천하시며 모든 나라에 가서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하셨고 이 일을 잘 감당할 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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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주님, 오늘 세워지는 제자교회가 주님이 말씀하신 그 사명을 잘 실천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그리하여 국내에서는 전도와 영혼구원에 힘쓰고 나누고 섬기고 베풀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실천하는 제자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제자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잘 감당할 때 물질의 궁핍이나 가난으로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영광을 우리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 노-, 부노회장님으로 수고하시는 산성교회 황갑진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성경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우리 안종순 강도사님 꼭 찾으십시오. 누가복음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땅에다가 집을 지으면 육신이 기뻐하고 축하받고 즐거워하죠. 하나님이 집을 지으면 하나님이 거하는 집이 됩니다. 오늘 노회장님이 인증서를 줬기 때문에 이 집은 오늘부터 누구의 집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집. 안종순 강사님은 이 집은 누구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래요. 자, 하나님의 집은 뭐에 의해서 결정되느냐? 교회의 크기나 규모나 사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제일 먼저는 성전에서 양 팔고 소 팔고 그 금전하는 거 다 뒤집어 엎었어. 자, 그리고 본문 이렇게 말했어요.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되 그랬어요. 뭐라고 가르쳤어요? 이 집은, 따라합시다. 내 집은.
내 집은
어느 집을 내 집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교회를. 오늘까지는, 어제까지는 안종순이 집이었는데 이제 노회장님이 인증서를 주고부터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 이건 내 집이다.
아멘.
어, 내 집이에요. 그죠? 어. 그러면 이게 내 집으로 영원히 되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서 이만 교회가 사라져 버렸어요. 문 닫았어요. 이십삼 년도 일 년 뒤에는 칠천사백, 아니, 칠천사백 개가 문 닫았어요. 삼 년 동안 이만 칠천오백 개가 문 닫았어요. 이유가 뭘까요? 우리 안, 안강도사님은 기억해야 돼요. 따라서 내 집은 뭐라 그랬어요?
내 집은 만민의 집이요 하나님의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가 아니고 내가 이 집은 하나님이, 우리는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기도하는
아멘.
일컬음을 받으리라가 뭐야?
일러주는 말씀.
아니야. 이 교인이 우리 교회는 기도 많이 해. 우리 이건 소용이 없고 삼자 만민들이 이 교회를 보고 뭐라 그래요? 아, 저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야. 저 교회는 기도가 뜨거운 교회야.
아멘. 아멘.
라고 따라하세요. 소문난 교회.
소문난 교회.
그게 일컬음을 받으리라는 거야.
아멘.
안종순 강도사가 우리는 기도 많이 해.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 누가 인정해줘야 돼?
하나님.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아우 저 교회는 진짜 기도 많은 교회야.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야.
아멘. 아멘.
그럴 때 이 교회가 뭐가 돼요? 하나님의 집이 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집이 안 되면 두 집 중에 하나야. 따라서 강도의 굴혈.
강도의 구별.
강도의 굴혈이 뭐죠? 굴혈이란 말은 소굴이란 말이야. 강도 떼가 우글우글거리는 소굴이야. 강도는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 사탄이야. 사탄은 다른 이름이 뭐냐? 강도야. 강도는 뭐 하는 놈이냐? 빼앗아가는 놈이야. 생명을 빼앗아가고 건강 뺏어가고 물질을 뺏어가고 우리의 기쁨을 다 뺏어가. 그러니까는 이 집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집이 되느냐 아니면 강도의 굴혈이 되는 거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 누가 하는 거야? 안강도사가 하는 거야. 이게 기도로 소문나면 하나님의 이건 내 집이다 그러고 기도하지 않으면 강도 떼가 우글거리는 강도의 소굴이 돼.
아멘.
아멘.
그러면 교회가 폐쇄되는 거야.
아멘.
왜 한국에 수많은 교회들이 문 닫았을까요? 다시 처음 시작할 때는 십자가 걸었겠죠. 하나님이라고 말했겠죠. 어, 학자들은 기도를 뭐라 그러냐? 영혼의 호흡이라 그래.
아멘.
호흡이 끊어지면 뭐라 그러는 거예요? 죽었다 그러는 거야. 기도가 끊어지면 죽은 거예요. 시체들. 안강도사는 오늘부터 말을 반으로 줄이고 반은 뭐 해야 돼요?
아멘.
기도해야 돼요.
아멘.
세상 집은 돈으로 지어져요. 페인트 칠하고 리모델링하고. 하나님의 집은 두 가지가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기도와 말씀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그걸 구약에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또 한 가지는 야긴과 보아스의 두 기둥으로.
아멘. 아멘.
신약에 오면 이것을 말씀 기둥과 기도의 두 기둥으로 세워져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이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 집이요 진리의 기둥과 터다 그렇게 말했어요. 오늘 내가 권면을 하는데 이 집이 영원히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는 안강도사님은 오늘 이 시간부터 하나님께 뭐 하면 돼요? 무릎 꿇으면 돼요. 무릎 꿇으면.
아멘.
왜 문을 닫겠어? 하나님이 돕지 않으니까. 교회 우리 주변에도 교회들이 일 년 새에 여덟 개는 없어졌어. 주변에.
그 사람들이 다 뭐 하는 사람이 목사들이야. 그런데 안 된다고 나가서 택시 운전하고 대리기사하고 안 된다고 아침에 나가서 택배하고, 그러면 세상 집은 돈으로 운영이 되지만 하나님 집은 뭘로 운영된다고요?
기도 말씀.
말씀과 기도.
기도.
기도 안 하면 이거는 다 강도의 굴혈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안강도아니만 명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생명이 있는 교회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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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가 끊어지지 않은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멘.
문 닫지 않습니다.
아멘.
폐쇄되지 않습니다.
아멘.
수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폐쇄돼도 기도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절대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승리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안강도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앞으로 목회를 하고 교회를 개척할 모든 하나님의 종들도 이 말씀을 명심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집이 하나님의 등기낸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거룩한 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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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 이 시간은 우리 노회 부서기로 수고하시는 생명생교회 박선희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이곳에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둘째, 경서노회 제팔십삼 회기에 열두 개의 교회가 설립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여 세워지는 교회를 통하여 경서노회의 사 대 비전, 키우고 세우고 살리고 보내고를 이루어가는 첫 걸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셋째, 오늘 제자교회 설립 예배를 허락해 주신 경서노회와 순서를 맡아주신 노회장 최종환 목사님, 증경노회장 김간희 목사님과 임원 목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시간은 우리 어, 제자교회를 담임하시는 안종순 강도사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 걸음 이렇게 재촉하시고 힘들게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좁고 누추하지만 여러분께서 이해하시고 사랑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학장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기 읽으면 되죠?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제자교회를 세우시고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늦게 시작했으나 이 길이 최선의 길이고 사명의 길이기에 오직 교회만 붙들고 충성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자교회가 세워지는 이곳에서 들려주신 말씀과 어, 권면과 축사, 기도, 축복 기도를 가슴에 새기고 언제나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사역을 할 것이며 음. 제가 속한 경서노회 중심으로 지도를 받으며 계속하여 배우는 자세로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 위에서 제작교회가 어, 주님 오실 때까지 위하여 제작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일 장 부르겠습니다. 어, 일 장 부르고 우리 성경노회장님 완주교회 김관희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만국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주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아멘.
성령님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안 목사님을 통해서 이곳에 제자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노회장님을 비롯하여 귀한 종들을 모시고 아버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여 저희들 앞길 위에 그리고